올해 저기 을사년 한 해 이제 아직 만으로는 이 성존이 안 나가신 분들도 많아. 그래서 중반기서부터 이분들은 좀 풀린다. 무언가가 내가 지금은 아 여기에서 어떻게 더 이상 내가 뭐죠? 뭐랄까 좀 업그레이드 될 수가 있나, 나를 더 조금 더 높이 나의 능력을 더 사는 데가 있지 않나 알아보셔도 돼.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천암사의 신비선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저희가 이제 신년운세 알아봤었고, 이제 좀 자세히 들어가기 위해서 나이대별로 좀 중년분들 알아가고 있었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오늘은 또 어떤 띠에 또 어떤 나이대 분들을 좀 알려주실 건가요, 오늘?
오늘은 저기 78년생 무오생 분들 48살 되시죠?
말띠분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이제 48세 되신 말띠분들, 이분들의 올해 운기를 한번 알아볼까 하는데요.
네. 네. 네.
이분들의 운기 좀 자세히 알아보기 앞서서 이분들의 삶을 좀 돌아보자면 좀 어떤 인생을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을까요?
이분들은 참 말띠라서 뭐 동서남북 뭐 역마살이 있다 이렇게는 하지만 어떻게 보면은 말눈이나 손을 보면 참 착하게 보이잖아.
그렇죠.
온순하긴 하지만 삶의 우여곡절이 많다.
아,
우여곡절이 많고 어떻게 보면은 젊은 나이긴 하지만 좀 이 말을 써도 될까 모르겠어요. 산전수전?
어,
이런 좀 이 바뀜, 이런저런 이런 것도 많았고, 또 부모가 있다 하더라도 부모 덕이 없는가, 아니면 편모 편에서 자랐다던가, 한쪽 양부모 밑에 있는 것도 아니고 한쪽 부모 밑에서 자라서 가정에 대해서 조금 뭐랄까요, 좀 어두운, 가정이 어두운 이런 가정사도 있었고, 삶이 좀 우울하다, 편치 못했다, 이렇게 보여져요.
음, 음, 알겠습니다. 삶에 좀 우여곡절이 많았다고 보이시는 거죠?
그렇죠.
음,
근데 그런 우여곡절이 많아서도 밝아. 남들 앞에서는 참 밝아. 그렇게 보여지질 않죠. 봤을 때는 남들이.
음, 알겠습니다.
네.
그럼 약간 자기가 힘든 거를 약간 내색을 많이 안 하는 느낌인가요?
내색을 잘 안 해. 그러니까 좀 죽는 소리라 그러죠.
음, 아, 네.
엄살 이런 걸 안 하는 편이에요. 아파도 여기가 아픈데? 맹장하면 아유 이러잖아요. 다른 분들은. 근데 아픈데?
네네네.
배가 좀 아픈데? 이렇게 표현을 하지요.
어, 뭐 쿨하다고 표현할 수도 있고. 네?
쿨하기도 하고 너무 참을성이 있는 건지 아니면 바보가 미련스러울 정도로 참을성이 있다고 해야 되는 건지 그런 부분이 있죠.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선생님, 그러면 이분들의 지금 인생을 한번 선생님이 삶을 좀 얘기해 주셨는데, 그럼 이분들만의 성격이나 성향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네.
좀 어떤 부분들이 좀 있을까요?
겉으로 보기에는 시크해 보이고 되게 차갑게 보이고 냉정하게 보이고, 워낙 이제 자랐을 때 좀 뭐 부하게 자라지 못한 분들이 또 좀 많을 거 아니에요. 뭐 다는 아니지만 그러다 보니 사람이 좀 이렇게 정색에 있는, 이렇게 밝지를 않아 얼굴이. 그래서 차갑고 냉정해는 보여요, 겉으로는.
음,
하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자기가 마음고생도 많이 하고 뭔가 뭐랄까요, 좀 불화 속에서 있어서 정도 많아, 여리기도 하고 정도 많고 해서 이분들도 가만히 있다가도 자기 같은 사람이 있다 그러면 퍼주기 좋아해. 남한테.
음,
그래? 그래? 알았어? 뭔데? 뭐가 누가 부탁을 하면 자기 선에서 들어줄 수 있는 건 다 들어주려고 해.
음,
그래놓고 뒤통수 맞는 게서 아 힘들다. 사람 이렇게 도와주고 항상 배신당하니까 더 우울하잖아. 그러니까 사람이 더 좀 무뎌지는 거지. 차가워지는 거지. 겉으로는. 속은 여리지만.
음, 네,
그래서 성격들은 보면은 시크해 보이고 냉정하고 차가워 보이지만 속을 열어다 보면 참 속은 정이 많고 여리고 눈물도 많고 또 그래요.
음, 아,
그리고 또 이런 사람들은 좀 강하게는 살려고 하지만 약간의 우울증, 우울증 아닌 우울감이 항상 배제돼 있다.
음.
너무 힘들게 살다 보니까.
뭔가 스스로 혼자 삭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좀 있나 보네요.
그렇죠. 맞아요. 이거 배출을 못 하잖아.
아,
그러니까 배출하면 도달해서 또 웃기도 하고 화내기도, 야, 화내는 법을 모른다고 해야 될 거야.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가 아니고 막 소리 지르는 건 화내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화내는 것도 사람 알아듣게 화내는 법이라는 게 있는데 이분들은 그런 거를 잘 모르는 것 같아. 그러니까 지금 참아두는 거지.
음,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약간 풀고 이래야 되는데, 이걸 혼자 막 계속 쌓으니까 그게 좀 약간 속에 쌓이는 약간 병처럼 되는 느낌인 거네요.
네, 맞아요. 그런 것 같아, 이분들이. 또 참는 것도 잘하고 또 욱하는 것도 잘하긴 하지.
음, 네. <laughs> 그래요?
어, 그러니까 화내는 법을 좀 모르는 것 같아.
음,
근데 어찌됐든 이분들은 또 이런 것도 있어요. 뭔가 일을 해야 돼. 그럼 막 손, 발 다 걷어치고 막 일을 해야지 이제 속이 후련해, 이분들은.
네, 네,
대청소하잖아요. 이제 지금 뭐 이렇게 보면, 겨울 내내 묵혔던 거 있다가 봄 되면 뭐 대청소한다 그러잖아요. 봄맞이 청소.
네네,
이분들의 성향이 그래. 뭐 하나 꽂혔어. 그럼 막 다 내려서 막 청소하듯이 할 거 있으면 막 정신없이 해. 그러다가 또 어느 순간에는 이분들이 약간 좀 우울감이 있다 그랬잖아.
네.
한편으로는 반반이야. 또, 아, 기운 없어. 이러면 게으름이 연늘어지듯이 엿가락처럼 이렇게 늘어지는 게으름도 또 좀 양면성이 좀 있는 것 같아.
음,
이분들이.
음,
그런 게 있어요. 일을 해야지 하면 반짝처럼 하는데, 아, 몰라, 힘들어. 생각이 너무 많아. 이러면 그냥 늘어져 있는 거지.
아,
응, 이분들이 그래.
말들도 가둬두면 말 우리에서 가만히 있잖아.
그렇죠.
누가 주인이 주면 양, 이게 뭐죠? 그 당근이나 먹고 있고, 야생마들은 딱 펼쳐나면 막 뛰어다니잖아.
그렇죠.
제어가 안 되는 것처럼.
음, 아, 이게 약간 띠마다 그 동물의 특성을 좀 갖고 계신 분들이 좀 많나 봐요.
이분들이 그런 성향이 좀 있어요. 음. 네. 그러니까요. 그게 무시 못한 것 같아.
음,
이분들은 그래. 이 성향들이 있는 것 같아.
알겠습니다.
띠 성향이 좀 있어요. 음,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분들은 아까 베풀기를 좀 잘하신다 이런 말씀 해주셨는데 그럼 사람들과의 관계도 좀 좋은 편인가요?
네.
어떤가요?
남들한테는, 그 상대방한테는 잘해주는 것 같지.
음,
어, 남들한테는 잘하지만 이 사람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남 다 퍼주고 꼭 뒤에 대해서 자기가 부족할 때는 야, 나도 힘든데 나 좀 도와줘 이러면 어, 그래 말로만 하고 어, 나도 지금 살기 힘들어서 막상 이 사람들은 그 상대방한테 받는 게 없어. 덕이 없어.
음,
아까 그랬잖아요. 부모 덕이 없다. 인덕이 없다. 내가 도와줘야 된다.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상대방한테는 참 잘해.
음,
경우도 있고 예의도 있고 어쩔 때는 좀 분위기가 싸한다 이러면 좀 재치가 있어서 유쾌한 소리도 좀 잘해.
음,
근데 사람으로 위로받는 거는 없어요. 응, 내가 필요할 때 좀 안쓰러운 부분이 많아요. 이분들도.
어, 알겠습니다.
음,
자, 그럼 이제 분위기 전환 겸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볼 텐데, 그럼 이분들을 봤을 때 2025년 올해 운기 전에 작년에는 좀 어땠어요, 네.
네, 네, 음, 네. 작년에 이분들이 47살 성주운이 들어왔을 때예요. 근데 이런 이 운이, 이게 성주운이라는 거는 좀 좋은 운이라고 봐야 되는 거거든. 문서운도 되고, 내 계약, 내 이름, 내 저기 뭐 집을 산다던가, 어떤 돈이 들어온다던가, 이런 거하고 연관되는 건데, 이런 성주운을 받았던 분들은 잘 풀렸을 거야. 사업도 확장이 됐다던가, 어떤 거래처가 늘었다던가, 어떤 귀인들이 들어와서 나를 도와주는, 내 밑에 직원들도 좋은 직원이 들어와서 뭔가 일을 잘해내.
음,
근데 뭐 그런 게 어딨어. 다는 아니지만 그런 게 어딨어 하고 이런 분들도 그런 분들 한해서는 보면 답답하고 또 뭐가 금전도 막혔어야 되고 뭔가 사람하고도 좀 부닥쳤어야 되고 또 몸이 많이 아팠어야 되고 이런 분들이 많고 또 이상하게 47에는 내가 문서운도 두고 뭔가 좋은 소리를 들어야 되는데 좋은 소리는커녕 어떻게 보면 집안에 상문이 들었다던가 뭐 내 가장 측근인 친한 지인분들의 어떤 이렇게 안 좋은 이런 상문, 상갓집 갔다 왔다는 이런 소리를 들어서 좀 몸이 편치 않았다, 사람으로 힘들었다, 이런 분들이 대체적으로 많았던 것 같아요.
음, 네.
음,
음, 알겠습니다. 그럼 올해를 좀 더 이제 기대해 보셨을 것 같은데 이제 상반기도 거의 다 지나가고 이려 하고 이제 거의 중반기, 하반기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이제 올해 운기 자체가 좀 어떤 편이었나요, 이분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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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해 저기 을사년 한 해 이제 시작이 됐고, 생일달이 일찍 들은 분들은 일찍 시작했을 수도 있고 좀 늦게 들은 분들은 좀 늦게 저기 할 수가 있어요. 아직 만으로는 이 성존이 안 나가신 분들도 많아. 그래서 중반기서부터 이분들은 좀 풀린다. 그리고 내가 사람 속에서 너무 바빠. 오란 데는 없는데 내가 가야 되는 데는 가야 되는 부분들이 되게 많아. 그래서 이분들은 말조심을 해야 되는 것 같고, 그리고 내가 도와줘야 되는 부분들이 많아.
음,
내 가족이 됐는지 내 동생이 됐는지 내 사업이라도 직원이가 됐는지 뭐 이런데 내가 나의 어떤 능력이나 일처리 일머리나 이런 것들, 나를 필요로 하는 이들이 많기 때문에 동서남북 분주할 거야.
음, <laughs>
동분서주라고 해야 되나? 이분들이 몸으로 굉장히 바빠.
음,
그리고 어떤 일에 내가 뭐 사업을 한다 그러면 사업에 어떤 부분이 부족해서 내가 이것도 조금 공부를 하던가 이 부분도 내가 손을 대야지 해서 몸 쪽으로 많이 바쁠 거야.
음,
일적으로는 굉장히 바빠요. 도전한다? 이것도 도전하라고도 나와.
음,
하지만 법으로 이 무언가가 법으로 해야 되는 이런 이렇게 법적인 문제는 꼼꼼히 따져봐야 될 것 같아.
음,
왜냐하면 이 관재 송사가 들어오고 구설이 들어와요. 이런 거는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
음,
그리고 바쁘다고 그랬잖아요. 이분들이. 여기저기 오란 데는 없지만 가야 되는 부분들이 많아서 해야 될 부분들이 많아서 운전하고 가다가도 일 생각하고 아니면 내가 도와줄 생각 뭐 일 처리 생각하느라고 깜빡한단 말이야. 사고수 조심해야 되고 운전 조심해야 되고.
음.
올해는 이 소리가 나오네. 이 말띠분들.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그런 조심해야 될 부분들을 한 번 더 신경 써야 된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그래요.
음,
그래서 또 직장인분들은 무언가가 내가 지금은 여기에서 어떻게 더 이상 내가 뭐죠? 뭐랄까 좀 업그레이드 될 수가 있나, 나를 더 조금 더 높이 나의 능력을 더 사는 데가 있지 않나 알아보셔도 돼.
음, 아, 그래요?
올해는 이직운이 있어. 이직운이 있고 이동수가 있기 때문에 괜찮아요.
아, 약간 새로운 회사를 가든지 아니면 뭐 새롭게 시작하는 게 좀 괜찮을 수도 있겠네요.
네, 괜찮아요.
어,
몸이 피곤해. 그래서 내 건강관리는 조금 게 질병치레가 많아서 건강관리는 좀 하고 가셔야 될 것 같아.
네, 네네.
막 일 욕심이 또 많을 때는 많아요.
음,
이분들도 내 자존심이 되게 강하단 말이야. 그래서 사람하고 사람 상대하는 일을 하시는 분들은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뭐 위경련, 뭐 신경성 과민성, 또 혈압 이런 분들은 체크를 하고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이 말띠분들은.
음, 어,
원래 말띠분들이 저는 잘 모르겠지만 천복을 원래 타고 태어날 때서부터 천복을 타고 태어났어요. 그래서 금전은 있어.
오,
근데 그 대신 내가 움직여야 돼.
음,
자수성가해야 되는 분들이 많고 다는 아니에요. 뭐 부모님 좋은 이렇게 슬하에 이렇게 잘 자라서 이런 게 뭐 좋은 환경에 자라신 분들도 있지만 대체적으로 제가 이때까지 상담했던 분들 보면 자수성가하신 분들, 부모 덕 없고 인간 덕 없어서 내가 스스로 열심히 사는 분들이 대체적으로 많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런 분들 그래서는 내 건강 관리는 체크를 하셔야 되겠다.
음, 음.
음,
알겠습니다. 올해 뭐 바쁘게 일하는 것도 좋지만 건강 먼저 한번 체크하고 넘어가는 게 좀 좋을 것 같네요.
네. 그렇죠. 그리고 부모 위하고 뭐 내 지인 위하고 내 새끼를 위해서 뭐 나는 덜 먹더라도 내 애기, 내 부모, 뭐 시집 이거 해줘야 되겠다. 올해는 좀 나를 위해 투자 좀 해주면 좋겠어.
아,
응, 내 건강도 체크, 또 나의 어떤 뭐 여자면 뭐 네일을 한다던가 좀 이것도 여자는 힐링이 되잖아요. 스트레스 받으면 좀 뭐 좋은 뭐 어디 여행을 가고 싶다 이러면 올해는 나한테 좀 투자를 해라. 그랬으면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네.
이 선생님께서 아까 뭐 이동수, 뭐 변동수 좋다 하셨었는데, 뭐 이직 이런 거 좋다 하셨었는데, 이게 사람마다 좋은 분들도 있고 아니면 시기가 좀 많이 다를 수도 있죠.
네. 네. 네, 네. 음. 그럼요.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생일 따라 틀리고 생일 또 시, 또 집안 아시겠지만 쌍둥이들도 팔자가 틀려. 직업이 똑같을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다는 다 똑같지 않아요. 복제인간이 아니란 말이야.
그렇죠.
그렇죠?
알겠습니다. 그럼 좀 더 궁금하신 분들은 선생님께 개인적으로 연락드려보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이 48세 말띠분들에게 마무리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음. 네. 사신이라고 힘들었어요. 진짜 동서남북으로 떠다니고 내가 열심히 살고 내 부모 형제들 떠받드니라고 힘들었고 내 가족, 내 형제들, 내 시집 식구들 하니라고 막 정말 힘들었을 거야. 근데 이제 올해는 조금 쉬었다 가고 나도 뭔가 머릿속이 과열된 거를 좀 식혀고 가면 또 이분들은 천성이 그러기 때문에 올해는 조금 쉬었다 가라. 실속을 챙겨라. 자기 실속을 챙겨라 라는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말띠분들. 올해는 조금 좀 쉬었다 가셨으면 좋겠어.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선생님.
네.
저희는 다음에 또 다른 띠 나이분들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네. 네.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